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어버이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오늘 이제 조카들이랑 그리고 부모님이랑 같이 한우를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한우는 엄마네한우 투뿔한우 선물 세트고요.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진짜 투뿔 한우만을 판매하기 위해 투뿔 한우만을 매입하고 판매하는 업체고요. 프리미엄 맞춤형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출발 날짜를 지정할 수 있고 주문한 다음날 도착하게 됩니다. 보냉 포장으로 되어가지고 시원하게 오고요. 고급스러운 보자기 포장으로 귀인에게 이제 완벽한 선물을 할 수 있습니다. 어버이날 맞이해갖고 부모님이랑 뭘 먹을까 고민이 많았는데 이 한우 세트 아주 마음에 드네요. 우와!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고요. 구성이 엄청 알차요. 여기 보시면은 이십만 원 이하의 가격으로 백화점 대비 다양한 부위로 구성되어 받는 사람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선물 세트고요. 구이용 중 선호도가 높은 등심, 부채살, 갈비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직접 구워 먹으면서 맛에 대해서 평가를 해볼게요. 부채살이랑 그 다음에 채끝 등심, 그 다음에 살치 등심, 그 다음에 곤 갈비살이랑 참갈비살 이렇게 순서대로 올려볼게요. 그럼 고기 먹방을 시작해볼게요. 와! 짠! 와, 고기가 맛있게 구웠습니다.
짠! 위하여.
첫 번째 저희가 먹을 고기는 바로 부채살입니다. 부채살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부위로 얇고 그리고 육질이 아주 쫄깃쫄깃한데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음, 살살 녹네요. 맛있어요.
음, 엄청 신선하고 맛있어요.
음.
다음 부채살. 음, 확실히 한우라 그런지 엄청 신선하고 육질이 쫄깃쫄깃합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채끝 등심을 먹어볼 건데요. 스테이크 같은 채끝 등심입니다. 음, 채끝 등심은 아까 부채살보다 육즙이 더 풍부하고 그리고 살결이도 쫄깃쫄깃해요. 마치 스테이크를 먹는 것처럼 육즙이 팡팡 터지네요. 세 번째 고기는 바로 살치 등심입니다. 와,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구워졌는데요. 먹어볼게요. 음, 진짜 엄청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고소합니다. 음, 확실히 잡내가 없고 엄청 신선하고 고기 육질이 아주
네, 넣자마자 살살 녹네요.
네,
최고예요. 한우.
최고!
최고 한우.
네 번째는 바로 본 갈비살입니다. 이것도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그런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먹어볼게요. 음, 음, 어때?
음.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음.
음, 음, 최고.
최고.
육즙이 장난 없어요. 음. 나 오늘은 우리 집이 한우 맛집이네요. 음. 이렇게 가정의 달이라서 가족들이랑 같이 맛있는 고기를 먹으면서 재밌는 대화도 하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짠, 짠.
짠! <laughs> 마지막으로 참갈비살을 먹어볼게요. 부위가 다양해서 여러 가지 한꺼번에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근데 이 가격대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다니 완전 대박이에요. 음, 어때?
너무 맛있고 최고. 오늘 한우를 많이 먹어서 매일 축구를 늘 수 있겠다. 최고.
와!
최고.
오늘 이렇게 어버이날 선물 세트로 추천하는 엄마네 한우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일단 다섯 가지 구성으로 아주 알차게 구성되어 있고요. 남녀노소 모두가 다 좋아하는 그런 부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과 즐기기 너무 좋습니다. 다가오는 어버이날 가성비 좋은 한우를 찾으신다면은 엄마네한우 구입하셔서 집에서 맛있고 편하게 즐겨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